교통카드 충전했습니다. 버스 한 번 타는데 2.6유로인데요. 야, 비 온다. 와, 이거 비와, 비와. 비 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겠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안개 많이 꼈다. 신트라의 지하철 표. 여긴가 보다, 여기. Yes, thank you, thank you.
이것 때문에 일찍 데려보내.
이 버스 타고 올라가는 거야, 그럼?
버스 타고 걸어서, 이거 버스 타고 올라갈 수도 있나 봐. 이거 기다려서 버스 탈 거야?
얼마냐?
아니, 이건 무료인가 본데.
그냥? 무료. 엄청 크네. 안개가 더 몰려오는 것 같아. 짜잔, 짠.
버스 올라왔네.
예쁘다. 아빠가 멋있다고?
Times in the Portuguese when the Portuguese in the 15th century started sailing. Okay, so we call this
Was strange. Okay, the rich people using tiles outside of the house to show their aristocracy.
It looks like more than the raccoon. And the ear up.
Oh no.
Sometimes Americans know things. But it's a hard one. And it's 1,000, big 500. And then
우리 지금 내부 보고 우리 10시인데? 찍어봐. 사람들 저기 올라가서 많이 찍더라고.
그럴까?
근데 날개가 다 빠져. 저기 돈다, 돈다.
네. 모스크 같이.
다 이슬람 저기 뭐가 있을 거야?
어. 아이고, 아무것도 안 보이네. 에휴, 아쉽다. 안개가 더 몰아치는 것 같아.
자, 배경으로 가 좋은 걸 찍네.
이슬람 양식 같지 않아?
어, 어. 승찬아, 승찬 엄마. 야, 안개 들어오는 거 봐, 안개가.
아니, 동물들도 있어. 얘는 좀 화려한.
대양의 시대. 예?
나는 이런 거는 관심 없어. 괜찮아, 여기서 찍으면 이쁘긴 하겠다. 여기서 찍으면.
다 보고 내려갑니다. 아쉽지만
이게 근데 원래 노인들을 위해서 하는 거야.
구멍 뚫려, 물이 뚫렸다. 뭐라고요?
헷갈레이라.
헤갈레이라인가?
아, 여기로 가야 돼. 이게 가장 유명해.
어디?
아니야.
여기?
여기 우물.
가봅시다.
스타일리시한 아들.
와, 헐. 야,
잡은 줄 알았는데 못 잡았네. 알파리.
들어가 봅시다.
아, 자기 찍지 말라고?
오.
No, I mean, so this would be a level, that would be a level, okay? So the plateaus, the divide the steps, they are considered levels.
Of like
Yes. So that
무서워.
is actually structural. So it goes sand starts here.
괜찮아.
And so these are breathing holes where the
와, 이렇게 보인다.
야, 너도 아빠처럼 해봐, 승찬아.
granite
So there are a lot of secret little tunnels and stuff.
That's where we're going now.
Oh, we're going another.
야, 아직도 몇 층 더 내려가야 돼. 자, 승찬 엄마 안 보인다.
In terms of symbolism with that. Come this one, okay, it's pretty interesting. So right now, right here at the bottom of hell, which is the darkest place there is, was the
아, 시원하다. 어? <laughs> 사람들이. 아하.
치킨 파이.
치킨 파이.
치킨 파이. 이거.
그거 쌈싸다.
아, 어디야? 나 마트에서 소세지 그 맛있는 소세지 두 개가 2유로였어.
그러니까.
심지어 그거 고기 완전 100% 간 거였는데.
야, 이게 3유로야, 3유로. 3.5유로. 와.
3.7유로.
3.7.
우리
여기가 무어성인 것 같은데 지금 안개가 다 갇혀가지고 이제는 보이네요. 아, 아깝네. 갑시다. 이제 호카곶으로 출발. 호카곶. 지금 다시 버스 타고 호카곶 가는 길입니다. 요거 1253번 버스.
1250.
자, 드디어 왔네. 대륙의 서쪽 끝. 야, 저쪽 절벽도 예쁘네.
찍어야지, 그지?
승찬아, 이리 와.
그래서 괜찮아, 찍어줘.
어, 나 손가락 들어갔다.
<laughs>
잘라.
잘라.
아니면 이렇게 일로 아들아
너 전신으로 안 찍었어? 위에까지?
이렇게 보이냐?
전신으로 하면.
됐어? 됐어? 됐지? 오케이?
롱치마라 상관없을 줄 알았더니.
자, 대서양 요 끝이 어디냐?
І сонце нам світити буде ясно. Все буде так, як добре, схоче полину, хай зачекає.
카스카이스.
카스 카이스 카스카이스.
카이스.
아, 해변이다. 자, 대서양 물 한번 만져보고. 으.
파도가 안 치나.
잔잔한.
너?
아까 오히려 저기에서 저렇게 찍은 사진이 더 예뻤어. 저 여기서 이렇게 찍은.
사진은 이쁘게 그게 나오더라. 여기 파도를 크게 친다.
자, 로도비아리오 터미널. 아, 좀 더 형편없이 제가 버스 타겠습니다.